안녕하세요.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아우, 예, 오래간만에 뵙네요. 네. 아니, 어딜 그동안 고치셨나 보네. 얼굴이 더 이뻐지셨어요. <laughs> 네네. 제 소개 한번 또 다시 할까, 해볼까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하나씩 차례차례 시작.
월,
월요일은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외부 강의를 다닙니다.
화, 수,
수많은 곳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멋진 분들은 처음 뵙습니다. 목, 목소리를 높여하며 대한민국을 웃게 하고 있습니다.
목, 금,
금년 들어 이십오 년째입니다.
토,
토라지고 화내고 우울한 분들을 웃게 해드립니다.
일.
일이라 생각하지 않고 제 사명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박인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여기 계신 분들 많은 분들이 본인들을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시나요?
네.
네, 좋아하시게 생겼어요. 저는요 왕따예요. 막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딱 살펴보면 왕따 짓을 해요. 왕따 짓을. 네, 왜 본인들이 그 사람들이 나를 왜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내가 봐도 알겠는데, 한 번 봐도 알겠는데. 그런데요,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드는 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 책을 봤는데 아가씨들한테 제가 필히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남자들은 왜 여우를 좋아할까? 이 책이 처음에 번역돼서 우리나라에 나오려고 했을 때 많은 남자들이 반대를 했대요. 여자들이 우리 심리를 알면 안 돼. 절대 그 책 내면 안 돼. 이랬대요. 그런데 사보니까 예, 아, 제 얘기였어요. 그 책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남자들이 왜 여우를 좋아하냐? 착한 여자들은 내가 어떻게 해도 그냥 내 곁에 있대요. 긴장감이 없는 거죠. 이 여우들은 언제 칠지를 모르는 거예요. 만나자 그러면 약속 있어. 얘가 어디 약속 있지? 또 뭐 우리 영화 보러 가자 이러면 아 영화 봤어. 누구랑 봤지? 이런 긴장감을 준대요. 근데 그 책을 읽어보니까 착한 여자들은 내가 이렇게 해도 좋고 다른 약속이 있어도 내가 전화하면 모든 약속을 취소하고 막 나온대요. 근데 남자들에게 약간의 긴장감을 수시로 주래요. 예, 늘 전화 오면 받던 거를 딱 받지 말고 문자하던 거 바로 문자로 답하지 말고 한 이틀 동안 답을 안 한대요. 그럼 남자가 긴장해서 얘가 왜 전화를 안 받지? 왜 문자에 답이 없지? 이런 긴장감이 있답니다. 왜? 여자가 너무 잘해주기만 하면 제이의 어머니로 생각한대요. 어머니는 내가 아프면 걱정해주고 뭐 먹고 싶다면 사다가 바치고 이러는데 여자가 긴장 없이. 그래서 남자들이 어떤 여자를 좋아하냐고 질문을 받았을 때 한결같이 하는 여자가 대답이 이거였대요. 여자들이 나를 좀 긴장시키는 여자가 좋습니다 라고 얘기했대요. 또 두 번째는요, 여자가 자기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덥다고 삼 일씩 사우나, 아니, 샤워도 안 하는 이런 여자보다는 집에 있어도 예쁘게 이렇게 단정하게 있는 여자, 그런 긴장감을 주는 여자, 이런 여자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또 자기 일을 갖고 있으면 더 좋대요. 자기 일을 사랑하고 즐기고 또 자기 관리를 잘하고. 몇 킬로예요? 아, 요즘 살 빼갖고 구십 킬로예요. 이런 여자를 별로 안 좋아한대요. 음. 늘 먹으면서도 살이 안 빠진다고 고민하는 여자들은 다이어트를 안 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게 관리 안 하는 여자 너무 싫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분이 어떻게 하면 살이 많이 빠질까요? 승마를 하면 한 달에 삼 킬로그램가 빠집니다. 결심을 하고 두 달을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두 달 열심히 했는데 일 킬로그램도 안 빠졌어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한 달에 삼 킬로그램가 빠진다 해서 승마 두 달 열심히 했어요. 왜 그럴까요? 일 킬로그램도 안 빠졌어요. 알고 봤더니 말이 육 킬로그램 빠졌대요. 말이 육 킬로그램. <laughs> 무거운 사람 태우고 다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로만 다이어트 하겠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올해도 너 다이어트가 목표지? 네. 말일, 연말 되면은 내년에도 다이어트 할 거야. 그런 여성보다는 자기가 어떤 목표를 딱 세우면 실천하는 여자가 남자들이 선호하는 여성 중에 하나랍니다. 마냥 퍼져 있거나 아무 계획도 없고 인생에 목표도 없고 이런 여자들은 싫대요. 그리고 자기한테만 온전히 기대는 여자도 부담스럽답니다. 그래서 한동안 뭐 저희 저는 여대를 나왔는데 졸업하기 전에 그래 괜찮은 남자 만나서 시집 갈 거야, 이게 목표인 여성이 있었는데요. 그 남자는 여자 다리통 굵은 거 싫어한대요. 그래서 열심히 다리 굵기 줄이, 줄어들게 하고 다이어트하고 그 남자를 목표로 해서 열심히 노력해갖고 오십 킬로그램 뺐거든요. 그래갖고 그 남자랑 결혼했어요. 결혼하고 애 하나 낳았더니 거의 팔십 킬로그램. 이미 결혼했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너 대단하다. 다리통은 여간해서 안 빠지는데 어떻게 다리통까지 축소를 시키면서 그 남자의 그 여성상에 맞출 수가 있냐 이랬거든요. 저는 그 노력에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뭔가 목표가 있어갖고 매진을 할 때 여성이나 남성이나 좀 아름답게 보인다고 생각해요. 자기 일에 열심인 여자, 또 자기 일에 열심인 남자를 사람들은 선호한답니다. 그래서 그냥 좋은 남자, 능력 있는 남자 만나서 결혼할 거예요. 이게 목표인 남자, 여자들을 남자들이 부담스러워 한답니다. 자기 일을 하면서 가끔은 튕기기도 하고 얘는 나 없어도 잘할 수 있는 것 같네? 이런 긴장감을 주는 걸 좋아한대요. 그냥 나 너 없으면 못 살아 이러면요, 남자들이 굉장히 부담을 느껴 한답니다. 또 이제 꼭 이성 간의 문제만 아니더라도요, 우리 보통 인간관계에서도 상대방이 나를 좋게 하려고, 좋게 느끼게끔 하려면 재밌어야 되거든요. 재밌어. 만나면 온 세상의 고민을 다 떠만 거지. 막 인생은 말이야 뭐 이러고 세계 평화는 왜 안 오는 거야 막 이러면은 아니 지가 매일 세계 평화만 걱정하지 뭐 노력한 것도 없잖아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예, 자기가 목표한 거를 위해서 뭔가 노력하는 여성, 나한테 온전히 기대지 않는 여성, 나한테 온전히 기대면 부담을 느낀대요. 인간관계에서 우리 보통의 직장생활에서도 그렇거든요. 직장생활에서 자기가 일을 하면서 일을 시켜요. 일을 시키고 나선 그 성과는 본인이 한 것처럼 이렇게 하는 상사 있거든요. 그런 상사는 전 직장에서 너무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유머 감각이 있는 상사들은요, 으쌰으쌰해요. 중국에서는 그 회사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에 의해서 투자를 결정한다고 했습니다. 또 조선시대에는 왕 옆에 웃음 내시가 있었대요. 뭔가 왕이 고민하면 옆에서 막 웃게 해주고, 아침에 늦게 나서 허겁지겁 출근했는데 사무실 문을 딱 열었더니 벌써 사장님이 나와 계셔요. 어머, 사장님 언제 나오셨어요? 나 오십팔 년 전에 나왔다. 이렇게. 너 왜 이렇게 매일 늦어? 이렇게 늦을 바에 때려쳐! 이러면 이, 이렇게 나오면 절대 기분 좋게 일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사들, 이 직원들을 독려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이런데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리더가 조직에 이 인기를 얻고 있는 리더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목사님도 재미가 있은 목사님, 선생님도 재밌는 선생님. 저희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요, 화학 선생님인데 여러분 목정은 메틸알코올, 주정은 에틸알코올입니다. 목정은 먹으면 죽는 알코올, 주정은 먹을 수 있는 알코올. 이걸 암기를 할 때 목이 맨다 해서 먹으면 죽는 알코올 이렇게 암기를 시키셨거든요. 그게 지금도 생각이 나요. 또 중학교 때 한자 선생님, 여러분 어깨, 어깨를 견디고 어깨 견, 발로 족치고 발 족, 손으로 수 넣고 손수, 머리를 두드리고 머리 두, 발로 족치고 발 족, 손으로 수 넣고 손수, 이렇게 한자를 가르치셨거든요. 그 선생님 때 배운 한자가 지금도 네, 굉장히 재밌게 느껴져서 저는 공인 이 급을 땄거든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늘 생각이 나요. 재밌는 선생님은 또 학생들에게 학습 능률을 올리고요. 재밌는 리더들은 조직의 생산성을 높이고, 또 목사님이 재미있으면요, 부흥이, 부흥할 때 부흥이 더 잘 돼요. 어느 권사님이 꾸벅꾸벅 조니까 권사님 왜 조시는 거예요? 제 말씀에. 이랬더니 어머 목사님이 재워놓으시고 이랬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목사님도 재미가 있으면요, 부흥회 때 막 정말 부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목사님에게, 목사님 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우리 인간을 괴롭게 만들죠? 집사님, 내일 저희 집에 점심시간에 와줄 수 있나요? 갔어요. 갔더니 음식을 한 상을 잔뜩 차려놓으시고 음식마다 뚜껑을 다 덮어놓으셨어요.
집사님, 다른 분을 모시고 올 동안 뚜껑을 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사람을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죠. 도대체 무슨 음식을 했나 뚜껑을 딱 열었더니 안에서 비둘기가 나와서 돌아다니고 난리가 났어요. 비둘기 잡아서 집어넣으려고 막 왔다 갔다 하는데 목사님이 딱 들어오시더니 아담과 하와도 바로 이렇게 한 겁니다. 이랬대요. 얼마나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잘해 주셨습니까? 우리는 유머를 하거나 이런 비유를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예. 정치인이 정치 엉망으로 한다고 기자가 기사에 냈어요. 정치인의 반은 바보다. 정치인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왜 우리가 바보야? 이 기사 당장 수정이 백 퍼센트 수정하겠습니다. 정치인의 반은 바보가 아니다 이렇게 썼어요. 그럼 반은 또 바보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직설적인 표현을 해서 상대방에게 상처 주지 말고요. 이렇게 우회적으로 돌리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뭔가 느끼게 하는 거. 저는 이런 사람들은 주변에서 다 좋아한다고 생각해요. 만나면 지적질하고 충고하고 이런 분보다는 예, 웃으면서도 할 말 다 하는 사람. 음. <laughs> 이런 사람들이 저는 제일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 힐러리하고 클린턴하고 외출을 하는데 딱 주유소에 들렀어요. 주유소에 들렀더니 힐러리의 국민학교 때 친구들이에요. 주유소 사장이. 당신이 저 남자랑 결혼했으면 주유소 사장 마누라가 됐을 텐데. 힐러리가 웃으면서 아니죠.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됐겠죠. 이랬대요. 화내지 않았지만 상대방을 무한하게 들었잖아요. 할 말은 다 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재밌는 사람이 인기를 얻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개그맨들이 미인을 얻는다고 다들 얘기하잖아요. 이걸 잘해서 그래. 이걸 잘해서. 자기야, 자기네 아빠 도둑이지. <laughs> 별꼴이야. 우리 아빠가 무슨 도둑이야. 아니야. 자기 눈을 보니까 밤하늘에 별을 훔쳐서 콕 박은 것 같아. 자기 어제 잠 못 잤다? 잠 못 잤다? 왜? 자기의 마음을 돌아다니라고. 이렇게 안 하면 장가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미 결혼하신 분은 어쩔 수 없고요. 그래도 한 번 더 하시려면 유머책 한 서너 권 읽어보세요. 어떤 분이 재미가 있어서 결혼했더니요. 재미가 이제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왜요? 이랬더니 책 두 권 사갖고 자기 꼬시더니 이제 책 다 읽었다고 그런대요. 그러니까 재밌는 사람들은 낙천적이고 긍정적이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에게 성격이 직설적이다 이러면 필히 유머 감각을 키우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우리 성창훈 총장님 얼마나 재밌습니까? 보기만 해도 저는 막 웃음이 너무 많이 나와요. 강의하신 거 올려놓으신 거 보면 저 혼자 킥킥거리고 웃거든요. 생전 화도 안 내실 것 같잖아요. 그때 어떤 분이 이래요. 화는 안 내도 골을 내요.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보기엔 골도 안 내셔. 골도 안 내셔. 골도 안 내셔. <laughs> 네. 그러니까 재밌는 분들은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따라요. 그럼 만나면 지적질하고 뭐 칭찬하는 법이 없는 사람 있어요.
어, 칭찬 좀 하세요. 그랬더니, 아, 눈을 칭찬해야지. 이랬더니 당신 눈이 황소 눈깔 같소. 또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 말고 그냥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칭찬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자기야, 자기네 아빠 도둑이지. 어, 그런데 뭐 자기의 눈을 보니까 이러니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그런 거를 우리가 좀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집안에서 출장 오신 분이 근처에 모텔에 다녔는데 너무 지저분해. 주인장이 돼지 우리에서 하룻밤 잔데 얼마요? 어, 내 손님 한 마리 오만 원, 두 마리 갈 땐 육만 원 되겠습니다. 실제 말한 사람이 뭐가 됐어요? 돼지가 됐잖아요. 그래서 현대인들은 이렇게 남에게 상처 주는 말보다 이렇게 우회적으로 돌려 유머 감각이 있으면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요, 말만 하면은 좋은 얘기만 해. 누구 흉이 없어. 음, 정말 너무 저 사람은요 인간성이 좋아요. 어떤 애가 이렇게 소변을 보고 있었더니 어느 아줌마가 어쩌면 꼬치가 니네 아빠 닮았니? 이랬대요. <laughs> 당장 이혼이겠지, 이혼. <laughs> 이런 거 말고, 음, 이런 거 말고. 우리가 정말 예쁜 말만 아, 이렇게 꼬치 얘기하니까 정말 잘 재밌게 웃으시네. 이런 얘기를 해야 되겠네, 이런 얘기. 제가 그래서 정말 길에서 많은 분들이 웃으라고 유머를 뿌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분이 동네 물을 흘어놨다고 저를 한 시간 동안 기다렸대요. 그래서 그날의 유머가 뭔가 했더니 왕의 얼굴 용안, 왕이 앉는 자리 용상, 왕의 거시기는 드래곤볼 이거였어요. 원래는 왕의 거시기는 옥경이거든요, 옥경. 근데 유머였는데 막 동네 물을 흘어놨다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유머는 유머입니다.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랬는데 그것도 추억이네요. 그때 이제 어, 막 아침마당에 나가고 이랬을 때 그분이 제일 기뻐해 주셨거든요. 동네 물을 흘렀다고 막 이러더니 한 분은 또 삼십 분을 절 기다렸대요. 도, 도대체 동네 물을 흐르는 여자가 누군지 상판떼기 볼 거야 기다렸는데 그날의 유머는 뭐였냐면, 예, 할아버지가 사랑해 주려고 기합을 넣고 있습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머니가 옆에서, 할머니가 옆에서 대면한다, 대면한다 이랬대요. <laughs> 그러니까 유머, 아, 야한 유머네 이러지 말고요. 그냥 웃었다는 거 하나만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요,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유머는 분석하면 재미가 없습니다. 아이와 아이들에게 얼음이 녹으면 뭐가 될까요? 라고 질문하면 어른들은 물이 되지요 이러거든요. 아이들은 봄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봄이 됩니다. 벌써 아이들과 어른들의 보는 시선이 각도가 다른 점에 물은 셀프입니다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은 이래요. 아니에요, 물은 워터예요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물은 셀프입니다. 아니에요, 물은 워터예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유머를 정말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말아라. 우리가 동심을 마음속에서 잃는 순간에 노화가 시작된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파란색이에요 이러면 파랗게 보일 수 있겠다 인정하면 되는데 저게 왜 파란색이에요? 막 따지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일일이 따지지 않는 거예요. 제가 일부터 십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부터 십까지 시작. 일. 일일이 따지지 말자. 이. 이판사판 하지 말자. 삼. 삼, 삼, 오 어울려 다니자. 사. 사생견달 하지 말아라. 오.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 육. 육체적으로 건강 챙겨라. 칠. 칠 점 팔 개 정신으로 살아라. 팔. 팔팔하게 열정을 가져라. 구. 구십 퍼센트의 구구절절한 설명 필요 없다. 십시일반 나누면서 살아라. 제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우리, 음, 아, 마음에 드세요? 예. 네. 그러니까 제가 말 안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요, 어, 화나셨나 봐요 이래요. 제 얼굴이 좀 무겁게 생겼잖아요. 돌 때 제가 얼굴이 커갖고 얼굴을 들지를 못했대요. 이래. 그러니까 아, 동네 아줌마들이 아니 얘는 네 살짜리가 왜 걷지도 못해요 막 이랬대요. 머리가 무거워서 이러고 있었더니. 그래서 제가 저희 엄마한테 아니 엄마 어쩌면 이렇게 딸들을 노숙하게 낳았어요. 나 돌 때도 네 살로 봤다며 이랬더니 저희 막내가 언니는 덜해. 나 육 학년 때 중매 들어왔었잖아 이러고 다 웃었거든요. 저희는 형제들이 다 있어요. 형제들이 엄마를 닮아서 다 재밌거든요. <laughs> 네. 그게 늘 감사드려요. 엄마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저에게 다 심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돌아가시고 안 계시지만 항상 저는 엄마가 이런 정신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제 아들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얘가 다섯 살 때 문방구에서 장난감 비행기를 사갖고 나오는데 돈을 안 냈대요. 꼬마야 돈 내고 나가야지. 그랬더니 소꿉장녀한테 가짜 돈을 냈대요. 꼬마야 진짜 돈을 내야지. 비행기도 진짜 아니잖아요 이랬대요. <laughs> 음. 음. 이거는요 유머책에 있는 이야기를 제 아들 이야기로 딱 각색을 한 겁니다. 서너 개의 유머는 본인 것으로 활용하는 재밌거든요. 유머책에서 봤는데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내 아들이 어제 말이야 그제 말이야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재밌거든요. 제가 시집을 서울로 왔는데 결혼해갖고 엄마를 보러 갔어요. 네가 웬일로 친정 나들을 다니냐. 엄마가 보고 싶어서 왔어요. 그래, 엄마가 밥을 할 동안 눈 좀 붙이고 자라. 눈을 붙이고 자다가 맛있는 음식 냄새가 나면 문을 딱 열어봤더니 한 상을 잔뜩 차려놓고 마지막으로 밥을 푸시는데 밥에 코가 뚝 빠지는 거예요. 엄마 밥 생각은 없는데 다음에서 먹을게 하고 왔어요. 그런데 엄마 성의를 무시한 게 미안해서 며칠 있다 또 갔어요. 네가 웬일로 친정 나들 이렇게 자주 하냐. 엄마가 밥을 할 동안 이거라도 마시고 있어라. 식혜를 한 대접 갖다 주시길래 한 대접 먹고 또 한 대접 먹고. 아니 엄마, 혼자 사는 엄마가 언제 식혜를 했어요? 이랬더니 그때 네가 밥을 안 먹고 가서 그거로 식혜를 했다 이거예요. 이것은 올 것은 언제든지 오고야 만다는 유머인데요. 목사님과 식 엄마를 집어넣으니까 제 유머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악의 유머는 본인이 겪은 것처럼 하는 거예요. 예, 이제 시험 문제에 이런 게 있었어요. 생각하는 사람들의 조각가를 쓰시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로댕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애가 로댕 이렇게 썼는데 딱 보니까 댕자는 보이는데 앞글자가 안 보여. 그래서 오댕 이렇게 썼어요. 오댕. 뒤에 있는 애가 컨닝했더니 오댕이라고 쓴 거예요. 똑같이 쓰면 컨닝했다고 할까봐 덴뿌라 이렇게 쓴 거예요. 덴뿌라. <laughs> 덴뿌라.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덴뿌라인데 똑같이 쓰면 컨닝했다고 할까봐 어묵 이렇게 썼대잖아요. 어묵. 음. 그러니까요, 시험, 우리 시험 본다고 하면 얼마나 스트레스입니까? 그럴 때 이걸 딱 떠올리면 웃게 되거든요. 웃게 되면 창의적인 생각이 우리가 들 수도 있다는 거죠. 유머의 매력이 고정관념을 깨는 게 유머고 창의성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서 이렇게 유머를 활용하는 거 좋고요. 이렇게 재밌는 사람들은 주변에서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왜? 걔만 만나면 재밌어. 걔만 만나면 너무 좋아. 이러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살고요. 너무 심각하게 사시지 마세요. 이렇게 심각한 사람들은 사람들이 만나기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재밌게 살고요. 적당히 돈도 쓰시고 심각하지 말고 또 남에게 베풀고 남에게 베풀어야 됩니다. 결국은 봉사를 하는 게 내 나에게 다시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레사의 효과, 선행을 베푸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의 면역체가 올라가는 효과, 일명 슈바이처 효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선행을 베푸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딱 생각했을 때, 아, 신세를 많이 졌는데 이러면요, 그 사람은 인생을 잘 산 거랍니다. 그래서 손해본도 사는 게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래, 걔는 나한테 참 잘해줬어. 우리가 살다 보면 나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들이 꼭 한두 명 있잖아요. 그 사람들 생각하면서 제가 저 은사님에게 어, 오래 사세요. 제 은혜를 갚아야죠. 그랬더니 꼭 그 은혜를 나한테 갚을 생각하지 말고 누군가한테 베풀면 그게 나한테 은혜 갚는 거나 똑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저희 은사님이 계시거든요. 그 은사님은 제가 어, 힘들어요 이러면 이런 얘기를 항상 해주셨어요. 그림을 그리는 화가가 있었는데 술만 마셨다면 말술을 마신다. 그날도 말술을 마시고 흥얼흥얼 철도길을 건너시는 순간에 정신을 잃었대요. 깨어보니 병원인데 다른 데는 다 멀쩡한데 팔 하나 없었더래요. 부인은 가출하고 애들은 도둑질해서 끌려오니까 이렇게 살 빼 준 게 낫겠다고 한강에 왔대요. 이 한많은 세상 한 번만 돌아보고 빠지자고 딱 빠지려고 하니까 어떤 분이 딱 등을 잡더니 이보게 젊은이 지금 빠지면 감기 걸려 여름에 와서 빠져 이랬대요. 자기가 그 얘기를 듣고 너무너무 웃음이 나와서 집에 돌아왔답니다. 다시 사업을 계획하고 있는데 그때 제 등을 잡으신 분이 이 기사를 보시면 아래의 연락처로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중소기업 사장님의 실제 있은 실화거든요. 우리가 살다 보면 죽고 싶다고 왜 없겠습니까? 근데 살다 보니까 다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음, 그럴 때마다 이런 유머를 떠올리면서 더 어려웠을 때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주변에 보면요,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한 사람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끔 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다고 보거든요. 물론 그냥 좋아 이런 경우도 있지만 그 그냥이라는 밑에는 개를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도 뭔가 얻어지는 거고요. 개만 만나면 음, 에너지가 넘쳐 이것도 나한테 얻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그냥 밑에는 뭔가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사람들이 나를 찾게끔 만드는 건 누구, 누가 할 따름이에요? 내가, 내가 할 따름이잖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자꾸 꺼려한다 이러면 어, 나한테 뭐 문제가 있나 생각해 보시는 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시로 나를 한번 들여다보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핸드폰이 있지만 저는 핸드폰 없을 때는 육 개월에 한 번씩 증사진을 찍었어요. 어느 사진 찍으면 이렇게 찍어, 이렇게. 이때 무슨 일이 있었지? 하면은 누군가를 내가 싫어하고 원망하는 그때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내려놓는 작업이 저한테 꽤 길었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거울을 보고 제일 편안한 생각을 하면서 그래 막 그 사람들에게 전에는 강의 초창기에는 사람들 표정이 야 너부터 웃어 이런 표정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제가 사연이 많아 보이나요? 이러면 아니에요, 노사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만큼 저도 마음 공부를 많이 한 거죠. 행복의 문이 다른 곳에 다, 다른 곳에 열리는데 사람 닫힌 것만 쳐다보느라고 다른 데 열린 건 못 본답니다. 지금 내가 너무너무 힘들, 아, 곧 잘 되려는 증거인가 보다. 잘 나가고 있으면 좀 안 될 때를 생각해서 겸손해지면 되거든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막 쫙 올라가는데 사람들을 우습게 한다든가 자존감을 깨준다든가 사람에게 갑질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갖고 나중에 말년에 욕먹는 사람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잘 될 때는 겸손하고 안 될 때는 희망을 갖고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나무꾼이 나무꾼이 있는데요. 항상 여덟 시간 일하는 나무꾼이 나무를 더 많이 하니까 옆에서 물어봐요. 야, 이 자식아, 너는 나보다 두 시간 일을 덜 하는데 어떻게 나무를 많이 하냐? 야, 나는 두 시간 동안 도끼 날간다 이랬답니다. 내가 있는 곳은 항상 최고라도 느껴져도 가끔은 자극받을 곳에 나를 갖다 놔보면 뭐하고 살았지는 자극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가끔은 내가 자극 수 있는 곳에 한번 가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 여기, 여기 혁신 학교에 갔더니 오, 사람들이 이렇게 매일매일 모여갖고 에너지를 받네? 또 어, 저기 갔더니 어, 우리 총장님이 강의하는데 많은 사람을 다 웃게 해주네? 그럼 나도 웃어야 되겠네? 이런 자극을 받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항상 나오라고 얘기해요. 집에 있으면 그게 다 전부인 줄 아는데 밖에 나오면 어머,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어. 제가 어느 날 다섯 시에 나와보니까요, 지하철에 앉을 자리가 없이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내가 잠자는 시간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또 자극을 받게 됐거든요. 제가 학교 다닐 때 교수님이 죽음이 등대에 딱 달라붙어 있는데 욕을 못 본다고 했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 살아있는 오늘이 얼마나 감사한가 이런 생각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래서 감사, 저래도 감사, 그러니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감사 소리를 하루에 한 오십 번 이상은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